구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집합에서 가장 중요한 거 뭐 조건제시법을 원소나열법으로 고치고 나서 문제를 파악하여 보겠습니다. 지금 A라는 집합이 조건제시법으로 돼 있지. X라는 원소로 이루어졌는데 이 X의 원소가 육의 양의 약수래. 그래서 일, 이, 삼, 육이 되겠다 우리 친구들. 이제 B라는 놈 우리 친구들, 그렇지? X라는 원소로 이루어졌는데 이 X는 n분의 십이래. 근데 이 X와 N은 자연수예요 우리 친구들. 자연수. 다시 한번 봐봐. B라는 집합은 X라는 원소로 이루어진다. X라는 원소, X라는 원소로 이루어진데 이 X는 n분의 십이래. 근데 이 엑스엔이 자연수야인데 자연수. 그럼 자연수라는 거는 그렇지, 기약분수, 분모가 일이 돼야 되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래서 나눴을 때 이 분모가 일이 돼야 되니까 이놈은 십이의 약수가 되겠다. 나눌 약자, 나눌 수 있는 수, 십이를 나눌 수 있는 수. 그래서 이 n이 될 수 있는 것은 일, 그렇지, 이, 십이의 약수니까 이, 삼, 사, 육, 십이가 되겠어. 그래 안 그래? 그럼 이를 집어넣으면 우리 일분의 십이니까 이 x는 십이가 되지. 십이가 되고 이를 넣으면 이분의 십이, 육이 되고. 됐습니까? 뭐 삼을 넣으면 삼분의 십이, 사가 되고 사를 넣으면 사분의 십이, 삼이 되고 그 다음에 육을 넣으면 육분의 십이, 이가 되고 십이를 넣으면 일이 되지. 그렇지. 결론은 십이의 약수를 그대로 적어주면 돼. 근데 꼼꼼하게 해준 거야. 오케이? 왜냐면 이 x도 자연수로 나와야 되니까 이 n이 십이의 약수가 돼야 돼. 됐니 우리 친구들? 그래서 B의 집합을 원소 나열법으로 이렇게 상큼하게 고쳐놔야 돼. 됐니? 그럼 문제는 우리 친구들 A가 X의 부분집, 아니, A는 X의 안에 포함되어 있어. 그러니까 X, A는 X의 부분집합이어야 돼. 그러면 A가 이, 삼, 육이지. 그러면 이, 삼, 육은 꼭 있어야 되고 우리 친구들. 그렇지. B의 부분집합이니까 십이와 사와 일 토탈 몇 개니? 세 개죠. 그래서 이의 삼승이지. 그래서 부분집합의 개수는 여덟 개. 뭐 공식으로 하자면 이의 전체 원소의 개수가 여섯 개에다가 반드시 없어야 될, 반드시 포함돼야 될 거 개수 세 개네. 빼주는 거죠. 그래서 이의 삼승이 나옵니다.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예.